오늘 이 말씀도 어제 말씀에 이어서 다윗이 까닭 없이 원수로부터 당하는 죽음의 위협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다윗의 경험에서 터져 나오는 기도는 우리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의 동산에서의 기도를 연상시키고 또 아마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가 이런 기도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말씀이죠. 또 실질적으로 이 기도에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저희들이 쓸개로 내 음식을 삼게 했고 내가 목마를 때 신, 식초를 주었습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기억하시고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에 관한 예언을 성취하기 하기 위해서 우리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이 표현한 바에 의하면 이에 예수께서 성경으로 응하게 하시려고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그래서 군병들이 식초, 신포도주에 쓸개 탄 것을 예, 마시게 했다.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바로 그 말씀이 이 본문에서 나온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어, 지금, 지금 말씀드린 것이 이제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인데 비방과 수치로 말미암아 상한 마음을 누구도 알아주는 자가 없고 오히려 몹쓸 것들로 모독하는 원수들에 관한 하나님께 대한 호소가 이십일 절까지 나오죠. 자신에게, 자신에게 자신을 비방하고 수치와 능욕을 안겨준 대적자들을 주께서 아신다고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이런 고함을 드리고요. 또 비방 때문에 상한 마음, 그 근심이 넘치는 마음, 그런 자신을 아무도 불쌍히 여기거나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은 오히려 그렇게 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쓸개를 먹으라고 식초를 마시라고 한다고 호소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바로 내가 목마르다 하셨을 때 이 말씀을 연상하시면서 하신 것으로 제자들이 알아차렸다. 사실 우리는 요한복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그러한 원수들을 벌하시라고 원수들을 벌하실 것을 기도하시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무고하게 당하는 자신의 어려움, 곧 비방과 수치와 모욕을 인한 근심으로 가득 차게 만든 대적자들을 징계해 주실 것을 이십이 절 이하에서 호소하고 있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실 그, 그 수난의 시간에, 고난의 시간에 침뱉음을 당하고 조롱당하고 희, 희롱당하고 지나가는 사람들까지도 네가 그리스도냐, 뭐 내려와서 네가 스스로 구원해봐라, 그런 모독을, 심한 비방과 모독을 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기도 하죠. 자, 그들을 향해서, 그들을 향해서 주님이 어떻게 호소하느냐? 아버지, 그들의 밥상이 그들의 올무가 되게 하시고 그들의 평안이 그들의 덫이 되게 하십시오. 그들이 잘 먹고 잘 사는, 잘 쉬는 그것이 결국은 그들을 파멸로 이끄는 동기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그들이 볼 것을 보지 못하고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해 주실 것을. 여러분, 사람이 늙으면 허리가 떨린다고 하죠. 근데 다른 성경 번역을 보니까 항상을 항상 허리가 구부러지게 하시옵소서. 등이 굽게 해주세요. 그렇게 표현되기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십사 절 그들 위에 주의 맹렬한 분노를 쏟아 부으십시오. 이십오 절 그들의 거처를 황폐하고 아무도 그곳에 살지 않게 해주실 것을 간구하는 그런 다윗의 기도인데 바로 예수님의 예표로서 이런 기도를 했던 것을 봅니다. 이십육 절 그들이 주님의 징계를 받고 고통과 상함당한 자들을 또다시 핍박하고 그들의 슬픔을 가지고 놀렸으니, 이가 상처난 사람을 들쑤셔서 더 아프게 만드는, 그들이 그토록 악에 악을 더한 자들이니 결코 주님의 공의로움 앞에 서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시고 의인들 축에 들지 못하게 그렇게 하나님 그들을 영원히 그들을 벌하십시오. 이제 이런 기도가 다윗의 기도였고 오늘 예수님의 그 고난 속에 드릴 수 있었던 기도가 바로 이런 것이었다. 그렇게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악한 자는 마귀와 그 졸개들인 악한 영들과 그것들을 쫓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내가 볼 때 나를 힘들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든 사람을 하나님 확 벌해서 그들을 확 싸질러 죽여주세요. 이런 기도하면 안 됩니다. 주님 앞에 그 영혼들을 우리가 불쌍히 여기고 하나님의 공의가 그들을 바르게 세워주세요. 그런 기도를 해야겠죠. 자, 악한 자들은 먹고 사는 것도 평안한 삶도 결국 다 고통스러운 것이, 것이, 고통스러운 것이 되어버리고 눈먼 자가 되고 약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그들의 집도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황폐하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접근조차 할 수 없고 아예 생명책에서 완전히 도말시켜 지워버려 달라고 그렇게 해서 의인들의 축에 합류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을 이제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 고통으로부터 높이 건져달라고 그런 기도를 합니다. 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의 기도가 또 이런 기도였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는 가난하고 슬픔에 빠져있는 자신을 주의 구원으로 높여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다윗은 삼십 절에 보니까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구해 주시면 아 이제는 내가 살았다가 아니라 구해 주시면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할 것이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 고백을 하죠. 그러한 찬송, 감사, 선포. 참 이, 이 놀라운 것. 찬송, 감사, 선포가 삼십일 절에 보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참으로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것이 뭔지를 알았죠. 찬송과 감사와 그리고 그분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임을 알고 그렇게 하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간증 쓰기 싫지요. 예. 간증 쓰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하나님의 놀라우심이 선포가 되니까 마귀가 그거 끝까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신다 그랬습니다. 황소 제물을 드린 것보다 더 기뻐하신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감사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하나님 제게 이렇게 하셨군요. 형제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하셨습니다. 선포하고 간증하는 것을 황소를 드림보다 더 기뻐하신다. 글쎄 요즘 황소 한 마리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한 황, 암소는 한 오백 가면 황소는 조금 덜 하죠. 한 삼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 어. 네? 황소가요? 천만 원 넘었어요? 못 살아, 못 살아. 그러니 여러분들이 천만 원 헌금을 하는 것보다 뭐 한 편 쓰는 게 낫다? 간증 쓰는 게 낫다. 그러니까 우리 집 사람은 매일 청, 저 간증, 매, 매주 간증 쓰 매주 천만 원씩 버는 거예요. <laughs> 우리 저, 저기 정경래 자매도 매주 천만 원씩 법시다. <laughs> 이게, 아니, 말씀이 그렇게 하잖아요. 뿌리 있는, 예? 힘새는 황소를 드림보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선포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고. 아, 이렇게 귀한 거니까 기를 쓰고 마귀가 우리에게 못하게 막, 막는, 막는구나. 네. 참 요즘 제가 이 주일날 간증을 읽히는데 고민이 별로 없어요. 다 읽혀도 모자랄 것 같으니까. 예? 어떻게 그렇게 숫자가, 간증 숫자가 반토막이 났는지 내가 이해를 못하겠어. 마귀한테 우리가 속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기량 쓰던 거 잘 써서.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저기 우리 교회에서 제일 매주 천만 원 이상 끊임없이 버는 사람이 임집사님 같아. 예. 뭐 방학을 했던 뭘 했던 계속. 예. 현준이도 이 땅을 쓰는데 가물에, 가뭄에 콩나물, 에? 뭐죠? 가뭄에 콩나듯. 이제 돈 좀 많이 벌자 우리. <laughs> 현수, 제대한 현수가 아니구나. 너 모자 쓰고 있어 현수 같으네. <laughs> 미난이 알바도 좋지만 간증 써서 돈 벌자니? 여러분 참 이 말씀 참 놀랍습니다. 황소를 드림보다 낫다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선포하는 것이 그렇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큰 은혜를 베푸는 통로로 우리의 찬송과 감사와 또 간증을, 선포를 사용하신다. 자, 그렇게 하나님은 궁핍한 자의 소리, 궁핍한 자의 소리라면 탄식과 기도죠. 탄식하는 소리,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며 주님을 위해 그리고 주님 때문에 갇힌 자를 결코 멸시하지 않으신다. 주님께서는 그것을 다 보고 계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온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며 모든 피조물들, 바다에 그 바다와 그 중에 있는 모든 생물들까지도 그리함이 마땅하다. 어떻게 하면 마땅하다? 하나님을 찬송함이 마땅하다. 와, 지금 보세요. 여기에는 온 천지와 수중에 있는 모든 생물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증, 간증, 선포하는 것이 마땅하다. 제가 엊그제 뒷마당에 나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팔월 이십 며칠밖에 안 됐잖아요. 팔월 이십오일, 이십사일인가 이십오일 날 왜 놀랐냐? 밤이 익어서 땅에 떨어지기 시작을 했더라고. 야, 새로운 햇밤이 한 알 두 알 땅에 떨어져가고 하나님의 금년도 작품으로 딱 자기 자신을 간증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오, 모든 피조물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선포하는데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한 우리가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을 간증하는 것, 너무 귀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간증합시다. 예, 예, 합시다까지는 하는데 안 쓰는 분들 계시는데 간증 씁시다. <laughs> 예. 예, 마귀라는 놈, 아, 나는 글을 못 써. 나는 글재주가 없어. 뭐 이런 말로 자꾸만 속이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돌아가 봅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아, 삼십오 절에 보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셔서 무리가 거기에 살며 그곳을 소유로 삼으리라. 자, 이것은 예루살렘을 얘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잘 보면 하나님이 택하신 교회를 얘기하는 것이죠.
교회 속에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 속에 사람들이 삶의 거주처터를 갖게 하시는 영적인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의 마을로 그렇게 삼기, 삼아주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음을 봅니다. 삼십육 절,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가운데 살리로다. 교회가 그렇게 온전하게 세워져야 되고요. 그래서 그 교회가 아름다운 토양이 형성되었을 때 그 후손들이 계속 거기에서 더욱더 부요로운 영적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팔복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팔복 중에 뒷부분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렇게 박해하였느니라. 거기다 제가 한 말을, 한마디를 더 붙이겠습니다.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렇게 박해를 받았고 예수님도 그렇게 박해를 받으셨으나 지극히 높은 데서 올려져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셨다. 그러니 우리도 우리도 박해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상급을 받는 그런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시편 기자인 다윗의 그 고통스러운 고난이, 그 고통스러운 가운데서 부르셨던 기도가 바로 예수님의 기도가 되고 예수님의 고통이 되었던 것을 확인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이름 때문에, 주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헌신함 때문에 비방을 받고 고통을 당하는 것이 훗날 많은 사람들을 생명 가운데 인도하는 놀라운 비료가 되고 자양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소망 가운데 담대하게 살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을 간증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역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